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총 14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비가 조금 오고 있는 관계로 제가 먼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주차장이 1층에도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반대편으로 가셔도 1층 주차장이 조금 더 있어요. 그래서 1층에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지하 2층입니다. 예, 지하 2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램프식으로 뭐 따로 리프트 타고 내려가는 건 아니고요. 램프로 내려갈 수 있게끔. 조금 아쉬운 거는 양방향이 아니네요. 자, 그래도 밑으로 지하 주차장이 지하 2층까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100% 자주식 주차는 아니고요. 기계식 주차도 조금 살짝 첨부가 돼 있습니다. 그래도 기계식 주차가 있다는 거 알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돼 있는데 저는 그 중에 2호 타입입니다. 네, 2호 타입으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3칸이 준비가 됩니다. 왼쪽 편으로 키 큰 장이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같은 경우는 그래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양개형 도어로 사용했습니다. 보편적으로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많이 쓰는데 양개형 도어로 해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일단은 들어오자마자 거실이 넓게 빠집니다. 거실 생각보다 넓게 빠지고요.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보시게 되면은 앞쪽이 도로가예요. 여기가 도로가가 생각보다 좀 넓어서 평생 막힐 일은 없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여기가 동향입니다. 북동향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그래도 오전에 햇살 들어오는 집으로, 그래도 동향 햇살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거실 보시게 되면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그리고 실링팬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어컨을 약하게 틀어놓고요, 실링팬을 돌려주시면은 그래도 많이 전기 효율도 좋고, 시원해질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는데 공기 청정기 아니고요, 공기 순환 장치입니다. 왜냐면은 주방 환기창이 없다 보니까 환기를 시키실 때는 이런 기계적인 도움을 조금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요. 자, 여기가 이제 아트월인 것 같아요. 뭐 아트월 소파월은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템바보드로 해서 한쪽 벽면을 포인트를 줬고요. 반대쪽으로 소파짜리, 6인용 소파도 넣으실 수 있게끔 정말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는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 거실 폭 또한 거의 4m 가까이 됩니다. 생각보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거실도 넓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3, 4인 가족 넉넉하게 거실 넓게 쓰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살짝 높기는 하지만 이 앞쪽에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준비되어 있어서 의자만 갖다 놓으시면 식탁 용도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들어가네요. 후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하부장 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냉장고로 넣게 되면은 좀 안쪽으로 나오죠. 예, 앞쪽으로 나와서 조금 좁아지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주방 구조 그래도 나쁘지 않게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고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안방 사이즈가 생각보다 큽니다. 거실하고 안방하고 에어컨이 두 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가 생각보다 정말 큽니다. 거기다가 방은 방대로 크지만 안쪽에 또 여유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어요. 뭐 시스템장으로 둘러서 여기를 조금 옷을 넣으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 콘센트가 있으니까 화장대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화장대 쓰셔도 될 만한 사이즈로 부부욕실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여기가 한 14자 정도 돼요. 4천이 넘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편하게 활용 가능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게 안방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와, 이렇게 4천이 넘는 사이즈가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예, 4천이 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화장대 공간, 그리고 부부욕실입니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시공이고요. 부부욕실도 그렇게 작진 않아요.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고요. 이쪽 공간이 살짝 또 있죠. 예, 코너 선반이 이런 식으로 안쪽에 공간이 있습니다.
별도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없지만 샤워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조금 넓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안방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을 제외하고 중간방, 작은 방에 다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사이즈 보시면 그냥 무난한 사이즈, 예, 그냥 무난한 사이즈입니다. 자녀분들이 크게 생활할 수 있게끔 그래도 10자가 넘는 방이에요. 10자가 넘는 방으로 준비가 돼 있고, 거기다가 베란다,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예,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여기 수도 배관이 이렇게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그냥 무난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세탁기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 2층에만 테라스가 준비가 돼 있어요. 2층에만. 그래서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예, 발코니 느낌의 테라스니까 사실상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방 사이즈 보시면은 그래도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자녀분들이 3종 가구 넣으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세탁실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그 가구 배치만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입구 앞쪽에 준비가 됩니다. 예, 세 번째 방은 여기도 베란다가 있어요. 세 번째 방이 두 번째 방보다는 조금 더 큽니다. 예, 한 자 정도 더 크게 준비가 돼 있어서 자녀분들이 이 방을 쓰는 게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요. 자, 여기도 분명히 두 번째 방에도 수도 배관이 있어서 세탁실 쓰실 수가 있는데요. 이 세 번째 방에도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베란다 한 개 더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마 철문으로 해서, 그렇죠, 보일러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방 사이즈, 베란다가 있지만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방 사이즈. 항상 말씀드리는데 2700에 2700이 넘으면은 넉넉합니다. 근데 여기는 10자가 넘기 때문에 편안하게 3종 가구 배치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입구 바로 옆쪽으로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어요. 자, 메인 욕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메인 욕실은 기본 메인 욕실 구조네요. 자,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고요. 그리고 코너 선반. 파티션은 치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습니다. 공간이 살짝 안 나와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메인 욕실 기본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넓은 거실과 넓은 안방 타입입니다. 예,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평생 막힘없는 도로가 view, 예, 평생 막힘없는 도로가 view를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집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